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저희 집으로 놀러 오기로 했습니다. 같이 떡볶이를 시켜 먹기로 했는데요. 쓰레기를 버리고 택배를 가지고 올라와서 떡볶이를 주문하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지금 기대가 됩니다. 쓰레기 버리러 가는 룩.
5 minutes later.
친구 도착하기 전에 택배를 한번 뜯어보려고요. 이거 진짜 예쁘다. 제가 체크 원피스를 하나 시켰거든요. 색깔이 실물로 보는 게 훨씬 예쁘다. 어때? 주머니도 있네? 이거는 그냥 긴 롱 원피스예요. 이거 핏 너무 예쁘다. 핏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린넨 바지도 짱 예쁜데요? 길이도 너무 좋고. 이것도 그냥 린넨 바지, 고무줄 바지. 이번 쇼핑도 다 성공적인 걸로.
저는 이렇게 시켜 먹는 건 오랜만. 저 얼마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그 슈퍼집 순대 그거 시켰거든요, 볶음?
아, 맛있다.
근데 그거 원래 1단계도 맵잖아요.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매운 거야.
맛있겠다.
케이크 같은 거 엄청 오랜만에 먹어요.
친구가 이제 집에 갔고요. 지금 6시 44분입니다. 아침. 12시간 수다를 떨었어요. 마사지 받으러 갔다가 과외도 가야 돼가지고 지금 한 두세 시간이라도 자고 이따가 저녁에 일찍 자야겠어요. 오늘 그래도 텐션이 되게 좋아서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지도 몰랐어. Good morning. 마사지를 받고 왔고요. 이따가 2시간 뒤에 과외인데 제가 오늘 자동차 보험이 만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 알아보고 갱신을 해야 돼요. 저는 진짜 이런 일이 가장 귀찮은 것 같아요. 보험, 세금 이런 것들. 제가 보험사를 작년에 새로운 곳으로 들었었는데 다시 바꾸려고요. 완료! 얼마 전에 배달시켜 먹고 남은 브리또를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 요거 샀어요. 브리따. 친구 집에 갔을 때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저도 물 끓여 먹는 게 귀찮을 때도 있고 그럴 때는 계속 물을 사 먹어야 되니까 그냥 요거를 샀는데 생각보다 엄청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또 떨어졌어?
국토대장정을 좀 갈까 하는데.
머리 식히지. 붙었어야 그놈의 머리 썼어야 시킬 것도 있지.
과외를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사실 명상을 안 한 지 좀 몇 달 됐어요. 뭔가 매일매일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잘 인지를 못하고 그냥 막 해야 되는 일들을 빨리빨리 처리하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볼 시간이 없이 명상을 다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귀찮아 귀찮아 준비하는 것도 귀찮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준비를 다 했어요. 늦었어요. 이거 어제 구매한 바지. 지금 이 자켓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서 샀는데. 저는 얼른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따가 다녀와서 봬요.
2 hours later.
안녕 여러분. 어? 나갈 때 하도 집을 개판에 만들어 놓고 나가가지고 정리를 하고 밥을 먹고 책을 읽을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새삼 게임에 다시 빠졌어가지고 최근 몇 주 동안 정말 게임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제 친구가 책을 추천해주기도 했고 오늘은 책을 읽을 거예요. 안 입는 옷은 정리를 하고 이렇게 살아서 될 일이 아니야. 될 일이 아니야. 저 네일이 많이 이렇게 뜯어져가지고 오늘 그냥 지우려고 코튼 패드 샀어요. 저는 이렇게 생긴 거 좋더라고요. 손톱을 다음에 촬영하기 전에 할 거긴 한데 하루 정도 쉬어주려고요. 요거는 넘버즈인 맑은 순서 클렌징 오일, 이거는 듀이트의 하이 아미노 올 클렌저. 제가 쓰던 토너를 얼마 전에 다 썼어요. 굉장히 촉촉한 제형의 토너였는데 좀 더 가볍고 산뜻한 거를 써보려고 넘버즈인 잘가 각질 토너를 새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거 닥토로 사용하는데요. 이게 각질 제거하는 토너여가지고 이렇게 코튼패드에 묻혀서 닥토로 사용해요. 이건 아무래도 깔끔한 제형의 토너라 가지고 여름에 쓰기 딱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블랙헤드랑 각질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각질 토너를 골랐고요. 지금 피부 여기 약간 빨간 것도 세수하고 블랙헤드 뽑아가지고 빨개졌어요. 물론 이렇게 짜는 것도 진짜 피부에는 자극적이긴 한데 그 제품은 정말로 안 자극적인 걸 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라하랑 파하가 들어간 좀 덜 자극적인 성분이 들어간 토너예요. 그래서 진짜 민감한 피부는 주 2, 3회, 그리고 일반 피부는 매일 저녁 쓰면 되는데 저는 매일 저녁 쓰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자극적이라고 느끼지 못해가지고 그냥 차라리 저는 순한 제품 오래 써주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바꾸는 중입니다. 이거 보내주신 담당자님도 이거 꼭 써보라고, 이 넘버즈인 스킨케어 제품으로 바꾸고 나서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강추한 제품이셨어요. 그리고 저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가 진행하는 마켓은 아닌데요. 넘버즈인에서 블랙헤드 해결 제품 2종으로 클렌징 오일하고 이 제품으로 마켓을 할 거래요. 저도 이 마켓 제품 두 제품 다 선물 받아서 사용 중인데 클렌징 오일도 별로 무겁지 않고 산뜻한 제형이어서 좀 블랙헤드 많고 지성이신 분들이나 피부 예민하신 분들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켓은 아까 요거랑 클렌징 오일이랑 함께 진행을 하고 넘버즈인 크림이랑 세럼 샘플이 들어간 넘버즈인 키트도 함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게 40% 할인율이니까 블랙헤드 전용 관리 제품 찾고 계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두 번째 제품은 세럼카인드의 유스 앤 글로우 세럼입니다. 진짜 예쁘게 생겼거든요. 이 세럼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건 유스 앤 글로우고 이 세럼 자체가 한 6개가 나왔는데 패키징이 일단 너무 예쁘고 그 세럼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받자마자 뭔가 굉장히 써보고 싶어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이 세럼을 여러 개를 받아가지고 친구들도 몇 개 줬었는데 친구들도 다 너무 예쁘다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사용해보고 싶게끔 만드는 패키징이었달까? 얘는 진짜 촉촉한 제형이어가지고 흡수가 싹 돼가지고 막 마무리감이 안 바른 것처럼 깔끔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되게 촉촉한 느낌이 막 남아있는 세럼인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서 쓰고 있어요. 저 바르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 보면은 어떤 제형인지 대강 아시겠죠? rovectin 스킨 에센셜스 스카케어 밤. 요즘 제가 피부가 너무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많이 약해진 것 같아서 시카밤을 한번 발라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rovectin 제품은 저한테 늘 무난하게 잘 맞아가지고 skincare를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이것도 발라야지. 에바큐틴. 제가 바르는 여드름 크림이죠. 이렇게 근데 피부 많이 뒤집어진 날에는 엄청 도톰하게 이렇게 하얗게 보이도록 얹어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관리샵 쌤이 아주 치덕치덕 발라줄게요. <laughs> 약간 콧물 분장 같다. 이거 하고 아주 푹 자서 저의 뷰티 슬립을 다 충족시키겠어요. 스킨케어 끝! 책을 한번 볼까 합니다. 이거 그래도 한 달에 10,000원인가 12,000원 내는 거 뽕 빼야 되는데 말이야. 그쵸? 뭔가 그동안 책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촬영 시간 계속 가고 있는데 구경하느라고 말도 안 하고 있었네. 친구가 추천해준 책 중에 샐리 루니의 친구들과의 대화라는 책이 있어서 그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우, 작가가 91년생이에요.